야, 지혁아! 지혁아! 볼!
빨리 나와.
여기 볼 거야. 처음부터 지는 게 창피한 게 아니고, 어? 파이팅에서도 지고, 적극성에서도 지고. 쟤네들이 더 너네보다 볼을 잘 차고 잘하는데 왜 쟤네들이 더 먼저 준 것 같고, 쟤네들이 왜 더 많이 뛰고, 쟤네들이 파이팅도 왜 더 해?
또 가, 민주야 또 가. 네가 지금 차지하니까 뭐 있어? 또 가져야지, 같이 가져야지.
아니, 실력이 니네가 모자라면 더 파이팅하고 니네가 더 악착같이 뛰고 그래야 되는 게 아니야?
배성! 지금도 왜 힘 빼? 전력으로 뛰어야지, 방금 건.
이게 도전자의 정신 아니야?
아, 또 가. 뭐, 이제 뭐 해야 돼? 또 구경할 거야, 민준아?
왜 그러는 거지? 이해를 못하겠네.
하이. 또 해율아 도와줘야지, 저기.
축구 보는 거야. 좀 하다 보니까 안 될 것 같으니까 지레 포기하는 거야? 아, 지면 어때? 이 아무도 뛰면서 배우는 거 배우면 되는 거지.
해율, 아니 민서 벌린다면 받으러 와야지.
어? 배운다는 게 니네가 경기 전부터 배워야지 하고 들어가서 배우는 게 아니고, 니네가 이기지 못할 상대라고 해도 이기려고 악착같이 계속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니네가 스스로 느끼고 배우고 해야 되는 건데, 어?
없으면 그 점프 막혀 있으면은 어? 맞아, 축구를 안 할래. 그리고
니네는 이렇게 애새끼들 다 비겁하냐, 남자 새끼들은.
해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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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받을 때 그냥 옆으로만 갔다가 볼 이게 아니라 도와줄 거면은 정말 볼을 받을 수 있게 수비를 제쳐놓고 각으로 가야지, 그치?
이 악물고 뛰려고 하는 4학년들이 더 열심히 뛰어요.
어?
이정환, 너처럼 안 뛰면 축구 어떻게 하냐? 키 작다고, 힘 없다고 안 뛰어도 되는 거야? 어? 너 천안 초막 막 이런 애들 키 작은 거 봐봐. 미친 듯이 뛰어. 게임 뛰고 싶어서.
우선 벌려서, 벌려서.
많이 뛰어야 돼. 내가 너무 뭐 빨리 뛰래? 많이 뛰어야 된다고. 뛰어, 진심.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아니지, 거기가 배성아, 배성아, 지금 압박이 받았다는 상황인데 거기가 쉬운 거야?
빨리 뛰어서 축구 챙겨 빨리.
아니지, 그치?
야, 어떤 팀을 만나면 더 자신 있게 해야 된다고.
안 올라갈 거야, 정윤서. 볼 흘리는데. 아, 쟤 진짜 안 바뀐다, 윤서. 빨리 올라가. 왜 내 아래에 있어?
빨리 벌려. 아니, 벌려, 벌려, 벌려. 또 어디 와야 돼? 윤성! 아, 야.
올라와!
아야, 끌려오지 마, 끌려오지 마, 끌려오지 마. 민재 끌려오지 마. 해율아, 해율아, 자리 가, 해율아, 자리 가. 민재 빨리 자리 가고.
안돼, 안돼.
일어났잖아. 민준이 나오면 되잖아, 이제. 윤성 안에 막아야지. 윤성 안을 막아야지, 윤성아.
민아, 전화 빨리 가자.
윤성아 지금 안이 어디야?
늦었어.
일어나.
왜 또 글로 가?
넘어져?
몰라요.
야, 야. 너 그래 압박 저기서 구경할래?
안돼, 안돼.
아, 볼이 절로 갈 거면 이동을 해야지.
여기, 여기, 민준.
발 몸부터.
아니야, 민재야 좀. 아, 민재야. 이거는 발밑에 줬어도 됐을 것 같은데. 빨리 안으로 들어가. 너 안으로 들어가. 걔보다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지금 해율이랑 거리 봐봐, 민재야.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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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해율 나와야지. 민재야, 어디로 가야 돼? 해율아, 거기서 발 뻗는 게 맞나? 발 뻗으면 바로 슈팅 나오지 않나? 올라. 아니, 볼, 아! 볼 좀 봐라, 진짜. 아, 쟤 진짜.
양보, 양보.
나와, 민준아.
이거야, 진짜 빨리 가. 너 빨리 벌려, 바로 벌려, 바로 벌려.
아, 빨리 올라가. 어디로 뽑아야 돼?
빨리.
또!
빨리 쳐야 된다.
민준아, 어디로 가야 돼? 지금 민준아 어디 가야 돼? 얘 니들 누가 막아? 혜성아.
벌려야지, 흥민이도 벌려야지.
열어, 열어.
얘를 준비해야 되는데 강민아. 흥민이도 가야 돼, 흥민이가 가야 돼, 그래.
오버래, 오버래.
빨리 안 들어와. 아, 저거를 그냥.
같이 올라와, 같이 올라와. 강민아 여기.
이거. 뛰어. 근데.
기찬아 나올 준비하고 있어라. 거기 서 있지 말고.
또, 또, 또. 와.
속도가 안 붙었고 저길로 갔을 때 드리블 한다면 뭘 할 건데? 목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누가 해? 쉬어, 쉬어, 놀러.
얘가 주려고 했을 때 나온다니까.
응.
야, 그냥 서 있으면 얘는 뒤에서 팍 이따가 주려고 할 때 나와봐, 짬발이라도.
어, 지금 집에 없는데? 오늘 다 제천만 있는데?
민지야, 지금 압박, 볼 뺏겼을 때 압박해야 될 선수 빨리 찾아봐.
응, 제천. 응, 응.
계속 찾아봐. 거 너무 바짝 갈 필요 없어.
어, 소희 오늘 그 경기가 있어서 그래서 잠깐
보고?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아니, 소희가 다쳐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야지. 지금 안으로 들어가야지.
그러면 안 돼.
오늘 왔어.
못 들어가지, 또!
응, 응, 응.
아니야.
해. 네가 살려서 해. 빨리 해. 그때 스피드 살려서 빨리 해.
어, 난 근데 이모가 지금 서 엄마랑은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
아, 진짜 힘이 없다, 진짜.
에이, 이모가 해. 코치님 보지 마.
선우야,
괜찮아. 지금 딱 촬영했을 때 어떤 상황이었어?
선우.
그럼 나한테 빠르게 나 있잖아.
선우 다쳤어. 유한이? 어, 유한이 있어.
봐봐, 너무 멀다, 흥민이랑.
지금 이모가 혼자 촬영 중이라 아, 민우랑 있을 거다. 그 3학년 민우 있어, 선우 동생. 응, 둘이서 같이 놀고 있어. 알겠어?
야, 던지고 나서 업사이드를 생각해라, 흥민아.
도원아, 민준아, 아까 이게 스로인 상황인데 그렇게 서 있으라 했어, 내가? 어떻게 하라 했어? 해봐! 서 있지 마! 스로인 괜찮은데, 진짜.
공간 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소유, 소유!
빨리 라인, 빨리 라인. 혜율아, 빨리 위치 와야지. 혜율아, 어디 가니? 혜율아, 왜 나와, 왜 나와, 혜율아.
나가면서 해, 흥민아. 나가면서.
또 민주 나오면서.
쳐. 시훈아, 준비해라. 그래.
민지!
아, 어디로 잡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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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어! 어깨 진짜!
진짜 저 둘이 진짜.
언제 때릴 거야? 지금 아끼지 마.
야, 내일 때리려고? 네가 그 볼이 오는 타이밍에 뭘 할 건지 미리 생각을 해놔야지. 자꾸 자꾸 골 때문에 늦지. 아니야, 공간 봐, 공간 봐, 공간.
그래.
아, 지금은 아니, 뭐 잘못한 소리야. 공간 말고 빨리 공간부터 막으면 돼. 그리고 내려가.
네. 나 이시면 온다, 나 이시면 온다. 잘 봐라.
오, 그냥 빨리.
둥둥둥.
아니, 아까 줬으면 더 좋은 상황이었겠다.
빨리 주고 빨리.
그러니까 빨리 줘야 돼, 소희는. 해, 해.
너 빨리 안 올라갈래?
빠져라, 갑시다. 버텨.
아니야, 민재야, 덤비면 안 돼.
아니야, 없어, 이거.
그렇지, 덤비면 안 돼. 지현만, 해율이 빨리 돌아와야지. 해율아 나가면 안 되지. 해율아 나가면 안 되지. 민재 자리, 민재 자리.
간다. 말해줘, 이런 겁니다.
해성. 아, 저거를
한 명만. 한 명만. 지금 가. 주민이도 가. 누구야, 이거 누구야?
건드려야 돼.
아, 왜? 현민아, 네가 훨씬 앞에 있었잖아.
민준아, 스피드 변화가 없어.
이런 거 뒤로 가도 되는데.
변화가. 민준아.
아, 민준 죽어.
민재를 왜 줘? 뒤로 가, 골 먹으려고?
아니야, 따라가지 마, 현민아. 지금 몸부터, 몸부터! 그래, 조금만 줘도 되잖아.
Good! 아니야, 혜성아 빨리 내려와. 혜성아 중앙 공간부터. 그치. 윤성 어디 갔니?
아, 너무 늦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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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도 돼.
좀.
아니가 아니라 친구야, 볼을 잡아야 되면 힘이라도 빼놓든가. 어떻게 치고 가니? 어?
아, 더 가, 현민아, 뒤로. 골키퍼도 있잖아.
시원아, 시원아, 마, 윤성.
아니
벌려, 그래. 벌려, 가. 자신 있게, 괜찮아.
빨리 벌려 윤성아. 아니 윤성아, 이거 미리 볼이 어떻게.
뒤로 가, 뒤로 가. 지금 줄 거야, 빨리. 앞에 싸움 붙여, 그래.
또. 예.
아, 잘 봤어 혜성아. 이거 해요라 빨리 자리 가.
도와줘야 된다.
해요라 해요라 거리 거리 거리. 아, 박스 안 상대 보고.
시원 뒤에 있다. 시원, 시원.
스로인! 규민아, 스로인!
아, 경기를 이딴 식. 아. 아니야 민지야 들어가. 민지야 들어가. 윤성아 네가 나와.
강선아, 튀어나와봐. 시온이 도망가고.
제1볼.
볼 보라고 빨리. 지금 움직임 거기서 안 받을 거야. 너 뭐해 거기서? 볼 안 받을 거야 19번.
아니야, 뒤에 두 명 있어.
또 뛰어 안 되면.
그냥 뛰어, 그냥 뛰어야 돼, 우민아.
한 번 더.
볼 줘도 돼.
아 늦었다 터치가.
또 받을 생각, 받을 생각.
안 돼!
야. 가봐, 시원아, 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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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또 가.
뭐하냐? 뭐하냐? 수비 안 해? 뒤에서 지켜봐?
아니 또 민성아. 야, 뛰어!
아
안돼, 시원아 말해야지. 너 기억하나? 내려가다 우민아 벌려야지. 사이 이거 빨리 나가야지, 시원아 이거. 여기 나와야 돼.
올라와. 지금 볼 어디로 갈 것 같아?
올려야지, 민아!
야 유민준!
아, 잘 봤는데 이거 규민이 준비 안 한 거다.
빨리 들어가서 해야지. 우리 볼이잖아. 빨리 뛰라고. 뭐해?
자, 준비하고 있어. 강진이 너 알아?
분위기가 열려.
모르는 어떻게 준비 안 하고 있냐 바로 앞에서.
유성아, 유성아. 아니야, 이거.
사이드로 몰면 돼. 안으로만 안 치면 돼. 나가. 그냥 바깥 발에다가 살짝. 발에다가 살짝. 그렇지, 강진. 높아 자꾸.
배열아 왜 나가니? 해율아 어디가? 배열아 어디가?
네가 말해야 돼.
아니야, 잘 봤어, 이거. 지연만, 지연만, 지연만. 도환이가 해줘야지.
얼른 줘야 돼, 줄 수 있대.
아니, 이거 도와주라고, 제발, 윤성아! 윤성아! 아니, 지금 우리 앞벌이 공격 전환되잖아! 왜 뒤에서 구경하고 있냐고, 얘! 어?
민아,
나가주라니까, 같이! 왜 구경을 하고 있냐고, 왜!
왜 네가 저 이거 깊숙한 걸 너가 보는 거야, 깊숙한 거. 됐어, 됐어. 다시 바꿔도 되잖아, 이제. 아, 빨리 자리 가야지. 네 사람 바꿔 있는 게 아니라. 미안하, 서 있으면 안 돼. 그 위에 하면 되게.
또, 아, 미치겠다. 아, 연우, 연결? 아야야야야야야야.
발, 발, 발.
연우야, 거기 좀 침착해야지. 여유 있었잖아, 그치? 안에도 한번 봐봐. 볼 맞추기 전에. 항상. 오케이, good!
공간.
아이고, 나와.
아, 빨리 잡기 어려웠어? 그러려고 맨날 패스 훈련하는 건데. 컨트롤 연습하고. 어디로 돌아주냐. 와우민, 사이 약해. 기업이 가야 돼. 유민 안 나가. 뒤에도 있다고 말해줘.
아니, 도대체가 상대보다 먼저 출발하는데 왜 저걸 못 잡는 거야?
야, 목, 코너다. 그렇지, good, good.
오케이, good, 대리 good! 아이고.
에이, 또 움직여! 또 움직여! 발밑에 주고 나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야, 패스야, 뭐야, 이거. 기어봐, 뭐야, 이게. 네가 확실하게 줘야 될 거 아니야. 내려놔, 내려놔봐. 축구할 수 있잖아. 내려놔봐. 누가 온다고 내려놔. 아, 내려놔. 사이드도 봐. 다 항상 할 수 있게. 일어나, 빨리 좀.
가라고, 민재야, 가! 가줘야잖아!
야, 너 그렇게 하는데 안 뛸 거야? 어이! 야, 너 축구 안 할 거야? 언제 하게? 야, 이런 거 그냥 주민 주는 거야. 절대 없으면. 그렇게 위험한 지역이 주는 게 아니라.
아, 윤성아!
잡아야 돼!
아, 진짜. 왜? 아, 민재 good이야.
같이, 같이, 같이.
뒤로 지어봐.
뛰어! 다시, 다시 벌려. 뛰어, 빨리 가라.
들어가, 들어가, 차 빨리! 빨리 차야 돼! 지현아, 나 지현아 앞에 봐야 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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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빨리. 사이드로 몰아! 뒤쪽으로 말고. 그래, 따라가.
빨리 들어.
그렇지, 나가면서 연아.
빨리 벌려. 아, 늦어. 지금 다 늦어.
시원아, 사이드.
반대 언제 올라오니?
코너킥. 이러고 패스라고. 그냥 너 패스 하면 다 알잖아. 이러고 하면서 되잖아.
주원아, 주원아. 주원아, 아, 민재야 3번 보자. 민재야 3번 보자. 민재야 3번 보자. 아니, 주원이 나와. 민재야 놓친다.
야, 지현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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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빨리 뛰어봐. 준아 왜 이렇게 빨리 뛰어봐. 왜 이렇게 빨리 뛰어봐.
발로 잡아놔줘. 괜찮으니까. 지아봐 내리지 마. 승찬 던져줘. 그래. 경준아 공간으로 뛰어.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안 줘. 누가 뛰라고. 그래.
너 어디 가니?
이런 거 진짜 내가 말하기 전에 좀 봐야 돼, 너가. 내가 평생 너 옆에 없어. 너가 볼 수 있어야 돼.
야, 지금 반대편에서 나올 때 들어갈 수 있는 공격 숫자가 너야. 근데 너 지금 혜성이보다 늦게 올라오고 있어. 맞냐 이게? 혜성아 어디 봐야 돼 혜성! 혜성아 또 사람 찾아!
그렇지, 슛! 기다리면 안 돼!
나와서 여자. 아 이거 잡고 해야 되겠다 이거.
공간을 만들어.
또 아.
반대로 가야 돼, 슛.
반대 반대.
혜성아 빨리 사람 찾아봐 혜성!
살려 살려.
그래, 그래, 그렇게.
성아, 시윤이, 규민.
어.
발 넣지 말고.
그래. 자, 그렇지.
야, 윤서 몸으로 몸으로 가.
빨리. 아, 이거 연결이든 치고 나가든.
윤우 형, 윤우 형.
나와야 돼, 나와야 돼.
혜성아 잘 봤다. 잘했어 잘했어. 혜성아 근데 볼 없을 때 지금 좀 더 이 수비 상황에서는 상대편 좀 봐야 될 것 같아.
지엽아, 일단 승진이가 빨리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지엽이가 얘가 나가서
어?
양쪽을 다 볼 수 있게 섰어야지. 니한테만 안 보면 돼?
간다.
아.
얘들아 반대 체크하면서.
반대 윤우, 윤성, 나가줘. 몸으로, 몸으로.
안 돼. 그치. 연우, 연우, 침착해. 연우야, 침착해도 돼요. 야, 보시다, 보시다. 침착해, 침착해. 연우 형 침착해도 돼요. 킥만 안 해도 돼요. 아야, 22번. 이거.
머리. 아.
윤서아, 저거 안 떠줘. 아니, 니꺼. 조심해. 왜?
정합 안 할 거야?
야, 가운데 22번. 야, 이거. 예. 또. 아이고.
야, 니가 이거 와야 된다. 예? 야, 넘어가지 마.
해율아, 킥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너 지금 어떻게 해야 돼, 해율아? 보면서 해율아, 연우 형 멀다.
너 준비해.
빨리 벌려, 빨리 벌려, 사이드 빨리 벌려, 사이드 빨리 벌려.
아니, 괜찮아. 거기 안 가도 돼.
앞에.
연우, 연우, 연우. 윤성! 또 와, 윤성아. 야, 줘, 줘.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해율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우 안으로 좁혀야 돼. 또 민재 됐다. 윤석 한 번.